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일 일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천백삼십이 일째가 아니라 저는 이십육 일째 되는 날입니다. 저는 사업가 겸 유튜버 겸 작가 겸 강사인 행복한 새싹 구독이 스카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 고명호님께서는 쌓아가는 해가 됩시다. 흔적을 남기는 해가 됩시다. 라는 지혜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뭔가를 쌓아가고 흔적을 남겨라 라는 말씀이신데요. 하루 십 쪽 독서를 통해 책이 쌓이고 글쓰기를 통해 글이 쌓이고 유튜브 영상 기록을 찍음에 기록이 계속해서 쌓이고 이러한 과정, 행동들이 나에게 유익함을 안겨준다는 것입니다. 단 돈은 직접적으로 쌓는 것이 아니라 쫓는 것이 아니라 돈 이외에 다른 것들을 계속해서 차곡차곡 쌓다 보면 그 행동들이 돈을 가져다주는 선순환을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저의 하루의 소중한 시간을 음, 어떤 것을 쌓고 흔적을 남길지 고민해 보는 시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유튜브를 찍고 그 운동을 통해서 근육을 쌓고 또 이것 외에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그럼 아침 긍정확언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외쳤다. 그럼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오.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꾸준히 했고 부자들이 읽을 수 있는 악보를 읽을 수 있으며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저녁 아홉 시까지 먹는다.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십. 이러한, 어, 쌓, 어, 차곡차곡 쌓고 흔적을 남기는 행동들 가운데서 내 제품을 개발했더니 내 제품이 전 세계인들이 찾는 제품이 되었다. 십. 이러한 성장 과정을 책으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되었고 해외로 수십만 부가 수출됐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